일본 나고야에서 JR을 타고 1시간 20분 정도 떨어져 있는 히다다카야마에는 북알프스라고 불리우는 이곳이 있습니다. 북알프스란 그 스위스에 있는 알프스하고 풍경이 비슷하다고 해갖고 이렇게 불리어지는 이름이거든요. 최초의 2층식 로프웨이인 시노카 로프웨이를 타고 전망대에 오르면 북알프스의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로프웨이 타러 왔어요.
藤と申します。その右手側、後方には県境を除いての岐阜県
이곳이 일본 2층식 로프웨이래요. 막 하늘을 나는 것 같고, 어머, 언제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와 보겠어요.
鉄道より次の第3号鉄道まで
자연의 웅장함을 느낄 수 있어요.
진짜 눈으로 보지 않는 이상 사진으로 아무리 찍어도 그 느낌이 절반도 전달이 되지 않을 것 같아.
鉄道を通過いたします。
되게 좋아요. 이 흔들흔들 거리는 느낌도 좋고, 이 느낌 너무, 너무 좋아요. <laughs>
まもなく標高2000ございます。
경치 진짜 좋다.
제일 친한 친구한테 쓰고 있어요. 여기 이 산에 올라와서 웅장함을 느낀 감정들을 친구한테 설명해 주려고.
들한테 그냥 자랑 한번 그냥 자랑하려고. 너희들은 이런 데 올 수 없지? 그러면서.
지금 제가 저한테 쓰고 있어요. 여기에 대한 감동과 어떤 삶에 대한 다짐 같은 거를 써서 나중에 이 우편물을 받았을 때 조금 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각오를 다지려고 쓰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직접 쓴 나무 엽서는 이 빨간 우체통을 통해서 한국으로도 꼭 갈 수 있대요. 이 산에다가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거울도 올리고 다이쇼기키를 보면서.
옆에 너무 시냇물도 졸졸 흐르고 엄청 좋아요. 라면 먹는 거.
맛있어요? 이렇게 이게 직접 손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약간 그 쫀득함이 쌀밥을 먹는 듯한 그런 약간 느낌이 있고, 보면 또 특징적인 게 여기 그 소스에 무가 안 들어가요. 우리나라는 이제 무가 많이 들어가는데 무는 없이 그냥 이 소스하고 그 파와 와사비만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소스 자체가 좀 많이 향긋해요. 향긋해서 이게 좀 쫀득하고 좀 이렇게 뭐랄까 밋밋한 느낌이 조금이라도 있는 거를 이 소스에 넣었을 때 맛이 더 살아나는 거죠. 맛있네요.
다 먹고 난 소유에 이렇게 소바유를 따라서 먹는 게 이 집의 특징이에요.
これか。これか。
이게 우리나라의 숭늉 먹는 것 같이 부드러운 맛이 있어요.
예전에 이곳에 가파라는 접시를 머리에 이고 있는 상상의 동물이 있었는데 그 동물의 이름을 따서 이 다리 이름을 붙였다고 해요. 예전에 이곳에 이런 다리가 없었을 때 사람들이 옷을 젖지 않게 하기 위해서 머리에 옷을 두고 다리를 건넜는데 그래서 가파라는 동물의 이름을 따서 이곳을 가파바시라고 지었습니다.
바람 불고 이렇게 물하고 하늘 구름이 걸린 산하고 바로 밑에 깨끗한 물이 흐르는 거 보니까 마음까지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 힐링이 되는 느낌입니다.
와, 맛있겠다. 네, 이게 일본에는 3대 소고기라고 되게 유명한 게 마츠자카규, 고베규, 그리고 히다규라고 있는데요. 이게 그 3대 쇠고기 중 하나인 히다규라고 합니다.
스키야키는 먼저 계란을 깨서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 계란에 고기나 거를 건져서 찍어서 먹는 거예요. 날계란을 찍어 먹는 게 되게 이상할 것 같은데 의외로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있어요.
레몬을 살짝 짜서 레몬을 뿌려주고, 이거 <laughs> 뭐라고 할 말이 없네 진짜. 와, 대박 대박.
히라유 온천은 오쿠이타에서 가장 오래된 온천이래.
여기 온천이 심신 안정, 피부병, 위장병에 그렇게 좋다면서.
어, 얼굴은 지금 시원한데 몸은 따뜻해. 그지?
완전 좋아. 풀어지는 느낌이야.
음.